대다수 사람들은 잘 모르는 한국인 레전드. 예전 이세돌 대 알파고 대결로 엄청 뜨거웠던 시절, 이세돌의 기적의 일 승으로 대결이 끝남. 전체적으로는 완패지만 알파고 상대로 이긴 유일한 인간으로 기록되고 인간 최고수를 이길 만큼 알파고가 엄청 강하다는 걸 사람들에게 각인시킴. 알파고 업그레이드 버전인 알파고 마스터와 대결한 커제. 알파고가 손쉽게 삼 승 획득. 커제는 결국 눈물을 흘렸음. 눈물 흘릴만 하지. 자기네 인생을 바쳐서 바둑을 해왔는데 나였으면 바둑 다 엎어버려. 그 이후로 세계 여러 나라들이 구글에서 공개한 알고리즘을 토대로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시작. 그러다 일본의 딥젠고와 한국의 인공지능인 돌바람이 겨루는 이벤트 대국 결성. 결과는 돌바람이 딥젠고를 삼 승 이 패로 무너뜨렸다. 오, 다행이다. 한일전 지는 건 또 못 참지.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. 딥젠고는 도쿄대, 일본 기원, 중앙고, 전문가란 전문가는 다 붙고 지원이란 지원은 다 받고 만든 프로그램이라면 돌바람은 일 인 대표가 혼자 만듦. 바로 이분이 돌바람 메이커 임재범님. 와, 개쩌는데? 국비, 한국기원, 기업 지원 아무것도 없이 홀로 만드셨다네요. 하, 어떻게 혼자 만든 프로그램으로 전문가들이 머리 싸매고 만든 제품이지?
뭐지?